방이 여러 개 있는 것보다 공용부의 생활을 좀 우선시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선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용산에 위치한 삼십팔 평형 주상복합 아파트 마감 현장은 아니고 고객님이 살고 계시는 곳을 잠깐 빌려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옆에 나와 계신 분은 이 현장을 담당해 주신 디자이너분이신데, 디자이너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홈파베르 디자이너 제리입니다.
이 현장 고객님은 어떤 분이셨나요, 제리님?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 인 가족이세요. 그리고 반려동물을 함께 키우는 그 집이고요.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니즈는 아무래도 집 안에서 여러 가지 라이프 스타일을 좀 즐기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고객님이셨고, 그거에 맞춰서 공간별로 그에 맞게 좀 바꿔드렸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주상복합 아파트다 보니까 대부분을 저희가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전부 다 수정을 했다라면 비용이 워낙 크게 발생되니까 꼭 필요한 부분들 위주로 수정을 했는데, 어떻게 변했는지 왜 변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러 가시죠.
현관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고객님께서 가장 원하셨던 니즈 중 하나가 현관에서 팬트리를 사용을 하는 거였었어요. 근데 여기가 기존에는 팬트리를 사용할 만한 그 공간이 안 나오다 보니까 우측면을 헐면서 벽을 안쪽으로 더 밀어 넣었어요. 그래서 욕실 쪽에 조금 줄어들고 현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팬트리로 구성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측은 우선 폴딩 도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좌측은 여닫이로 그렇게 해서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일반적인 포스트형 오픈 시스템장이 아니라 줄다보를 활용을 했고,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뭐 강아지 유모차라든지 어떤 제품들을 걸리지 않고 바로 밀어넣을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팬트리 공간 좌측으로는 고객님께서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그런 벤치 공간을 같이 구성을 해드리고, 우측으로는 강아지 하네스들, 처음에는 도어로 제한을 드렸다가 도어를 열고 하네스를 꺼내고 이러기가 조금 번거롭다 보니 오픈된 공간 내에서 하네스를 바로바로 꺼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주셨으면 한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디자인을 잡아서 제안을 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거실 욕실이에요. 원래 도어가 여기가 아니라 요 좌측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쪽 기역자로 해서 벽체를 다 철거를 하고 재구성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들어가시면 알게 될 텐데, 우선은 기존 여닫이 문을 포켓 슬라이딩으로 바꾸고 우측에는 변기 공간으로 구성을 해드리고, 좌측에는 또 고객님께서 하부장형 세면대가 있었으면 하는 니즈가 있으셔서 좌측 공간을 확보를 하면서 하부장형 세면대로 구성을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는 샤워 공간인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관에서 팬트리 공간을 확보한 만큼 줄어들었잖아요. 그 공간을 활용해서 샤워 공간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발을 올려놓고 쉴 수 있는 그 단차도 원하셨기에 그거에 맞춰서 같이 제안도 드렸습니다.
삼십팔 평형이라고 해도 주상복합 아파트다 보니까 실평수가 그렇게 또 높지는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거실 공간이 기존에는 생각보다 좁았습니다. 안 그래도 거실 공간을 좀 넓히고 싶은 니즈가 있었는데 고객님도 마찬가지로 가족 구성원이 이 인 가족이다 보니까 방이 여러 개 있는 것보다 공용부의 생활을 좀 우선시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방 하나를 틀 계획을 잡고 공용부 레이아웃을 시작을 했습니다.
기존에는 원래 여기가 거실이 있고 거실 옆으로는 그 방이 하나가 더 있었어요. 현관 들어왔을 때 정면에 있는 방인데 기존에 있는 정면 방을 허물고 도어도 막아버렸어요. 막고 나서 방 하나를 공용화를 시키고 그 방에다가는 이제 고객님께서 저녁에 퇴근하고 돌아오시면은 고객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도록 홈바 공간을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고객님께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멋진 아일랜드 구성을 원하셨는데 아일랜드를 주방 쪽으로 크게 넣다 보니까 식탁 놓을 공간이 좀 애매하기도 했죠. 그래서 저희가 공용부의 방 하나를 확장을 하면서 그 자리에다가 테이블을 두어서 view를 감상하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한 가지 팁을 좀 드리자면은 주상복합 현장 같은 경우에는 커튼박스들이 다 철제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주의를 하고 기존에 발코니가 있었는데 발코니를 확장을 하고 기존 천장도 철거를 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커튼박스 라인을 조금 더 깊고 넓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허물 수 없는 벽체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살릴까 고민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직각으로 하려고 했다가 왠지 가장 잘 보이는 아웃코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직각으로 하기에는 뭔가 좀 위협적으로 보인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여기를 살짝 알값을 줘서 둥글게 들어가면 시각적으로는 좀 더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풀어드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벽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정갈하진 않을 거예요. 그 이유가 안방으로 들어가는 도어가 히든 도어인데 정갈하게 매지 라인 잡으면은 도어 사이즈가 너무 두드러져 보이니까 차라리 약간 불규칙한 매지를 이용해서 조금 더 도어가 벽처럼 보이게끔 그렇게 의도로 하고 잡아드린 케이스입니다.
주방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view가 굉장히 좋은 방향을 보면서 요리할 수 있게끔 처음 디자인을 잡았는데 이 뒤편 마감을 어떻게 하느냐가 많은 고민이었습니다. 찻잔 같은 게 많으셔가지고 이 찻잔을 보일락 말락 할 수 있게 위쪽을 살짝 띄운 디자인을 잡았어요. 그래서 서랍을 이렇게 열면은 센서로 조명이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와서 찻잔을 비춰주게끔 포인트를 잡았고, 편하게 쓰기 위해서 서랍으로 구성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뒤에가 살짝 보일 듯 말 듯한 아쿠아 유리의 소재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뒤편으로 고객님께서 이제 보기 싫은 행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올려둘 수 있게끔 살짝 가려지는 디자인을 원하셔서 불투명 유리로 시공을 했고, 뒤편으로도 서랍을 좀 많이 구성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서랍 제품이 앞뒤로 여기도 나올 수 있게끔 잡았고, 여기는 뭐 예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이렇게 플랩이 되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스가치나의 일본 하드웨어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전에 사용했던 것과 다르게 여기서는 댐핑이 되어서 내릴 때 무게 부담을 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되게 재밌어요. 냉장고의 모델이 다를 경우에 이게 굉장히 또 낯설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이전에 썼던 김치냉장고는 저희가 안으로 넣어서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통일된 느낌을 갖추고자 디자인 설계를 잡았습니다.
안방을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선은 안방 바닥은 원목마루예요. 그 카인 이일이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쪽 벽 건너편이 보조주방인데 고객님께서 보조주방을 좀 넓히고 싶은 니즈가 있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쪽 벽을 허물고 보조주방을 넓힘으로써 안방 쪽으로 더 당겨졌는데, 근데 이쪽에 기존에 있던 도어가 있는 상태로는 벽을 앞으로 당길 수가 없으니까 기존 도어를 막고 도어를 요 옆으로 냈습니다. 그래서 벽은 최대한으로 안방 공간이 너무 좁아지지 않는 선에서 당겼습니다. 여기는 안방 욕실인데 우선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세면대형 하부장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정면에는 변기 자리, 그 다음에 우측 옆 공간에는 샤워 공간으로, 그래서 공간을 총 세 군데로 좀 분리를 해드렸던 욕실입니다. 여기는 샤워 공간인데 보통 같으면 그냥 조적벽으로 아예 막고 도어, 조적벽 이렇게 갈 텐데, 그러기에는 변기에서 앉았을 때 뭔가 너무 답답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조금 더 줄이고자 파티션과 파티션 사이에 유리 파티션 하나 놨어요. 유리 파티션을 시공을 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을 올려줄 수 있도록 선반 하나 만들어 드렸는데, 선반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철제 선반이 아니라 투명한 아크릴 소재로 선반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제가 느끼기에는 홈파베르 스타일이 좋다. 우선은 늘 저희가 한번 말씀드렸듯이 육백에 천이백 각짜리 대형 타일도 같이 사용을 하고, 이런 메지 라인들도 타일과 유사한 메지 색깔로 사용을 하고, 이런 수정 같은 경우도 유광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무광을 사용을 하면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욕실 천장을 보시면은 천장 간접 조명이 총 세 군데가 있어요. 요 세면대 공간 하나, 그다음에 변기 위에 하나, 샤워 공간 위쪽에 하나. 이런 걸 할 때 꼭 계산을 해야 되는 게, 간혹 가다 보면은 메지 라인이 천장 라인에 맞춰서 끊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분절 라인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계산을 해서 타일을 올려서 시공을 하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주거 인테리어에서 오랜만에 이사가 다 들어온 집에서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고객님께서 한번 편안하게 있다가 가라고 일부러 집을 비워주셨어요. 영상을 촬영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현장이 이렇게 끝나가면서 또 제리 디자이너와 현장에서 이것저것 얘기를 하다 보니까 현장은 디자이너를 많이 닮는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홈파베르 윤선장 그리고 감사합니다.
제리였습니다.
끝!